꽃과 함께 마지막 최고의 인생샷을 한번 남기고자 하는 것 또한 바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 여기 리더가 어떤 분이세요? 어떤 네, 리더. 누가 리더? 네, 잠깐만. 자, 벚꽃에 이렇게 고장 우리 진해에 오셨으니까 벚꽃과 함께 사진을 찍었을 때 최고의 인생샷이 나올 수 있는 포즈 하나만 딱 취해 주신다면, 네, 자, 자, 이런 포즈로 찍으면은 네, 인생샷이 남길 수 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오늘은 각자 알아서 찍는 걸로. 자, 어떻게 뭐 자세를 잡아주시면 저희들이 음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아이디의 무대가 준비가 될 텐데. <laughs> 아, 우리 부산대학교 남자친구들이 응원의 함성 소리 한번 불러주시고. 하나, 둘, 셋. 아이디 화이팅! 학생이 아니고 군인 같은 목소리, <laughs> 해군 같은 목소리 좋았어요. 자, 음악 드릴게요. 아이디 음악 출발합니다.
Yeah, 네가 참 궁금해. 그건 너도 마찬가지. 이거면 충분해. 쫓고 쫓는 이런 놀이. 참을 수 없는 이끌림과 호기심. 묘한 너와 나 두고 보면 알겠지. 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거. Yeah, it's so bad, it's good. 난 그 맘을 좀 봐야겠어. Narcissistic, my God, I love it. 서로를 비춘 밤 아름다운 까만 눈빛 더 빠져 깊이. 숨 참고 last step. 어서 어서 love dive. Oh, perfect sacrifice. Yeah. 숨 참고 love dive. 마음은 이렇게 알다가도 모르지. 사랑이라는 건 한순간에 필 테니 직접 들어와 두 눈으로 확인해. 내 맘 가장 깊은 데로 오면 돼. 망설일 시간은 3초면 되는 걸. Yeah, So bad, it's good. 원하면 감히 뛰어들어. Narcissistic, my God, I love it. 서로를 비춘 밤. 아름다운 까만 눈빛 또 빠져 깊이. 숨 참고 love dive. 어서 어서 love dive. A perfect sacrifice, yeah. 숨 참고 love dive. 숨 참고 love dive. 어서 어서 love dive. A perfect sacrifice, yeah. 숨 참고 love dive.